자, 이번 시간에는 동명사만을 목적어로 가지는 이 동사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말에서 좀 이해를 좀 해야 돼. 동명사를 목적어로 가진다. 이거를 말을 풀이해 보면은요. 자, 주어 썼죠? 동사 썼죠? 동사 다음에 뭐 쓸래? 이러면은 동사 다음에 무슨 자리예요? 이러면은 원래 목적어를 가지는 이런 그룹들의 특별한 동사들이 있죠. 목적어를 가진다 이러면 중간에 동사 뭐 써야 돼? 타동사 써야 되잖아요. 타동사 뭐 like, enjoy, 뭐 give up, 뭐 postpone, 뭐 eat, 그죠? 여러 가지 타동사들이 있는데, 그죠? 그 다음에 타동사 다음에 목적어로서 명사적 성질을 가진다. 이게 우리가 이때까지 해왔던 그 근본을 이루는 그 이야기 아닙니까? 근데 이번에는 그 타동사들 그룹 중에 뭐 eat, 뭐 teach, 뭐 할까, 뭐 draw, 뭐 그리다. 근데 여러 가지 그 타동사들 중에 어떤 타동사들은 이 명사들 중에서 좀 까탈스럽게 동명사만을 목적어로 가진단 말이지. 그죠? 그래서 뭐 순서는 제가 여기 적어놨는 순서대로는 안 외우고 있지만 그래도 몸속에 배어진 대로 이야기를 한번 해보면 avoid, 피하다 이러면 뭐뭇을 피하다 이렇게 할 때 그 뒤에 나오는 것이 to부정사를 쓰겠어요? 동명사를 쓰겠어요? 이러면은 ing, 동명사를 쓴단 말입니다. avoid, ing. 그 다음에 뭐 아까 give up, 포기하다 이러면은 뭐뭇을 포기하다 이럴 때 give up 다음에 ing, 뭐 담배 피우는 것을 포기해, 끊다 이런 말이죠. 그러면 give up 다음에 smoking. 그러니까 끊다 이러니까 또 생각나는 게 stop, quit 이런 식으로, 그죠? 그래서 stop ing, quit ing 이렇게 ing를 쓰는 이유들이 다 뭐뭐 하는 것을 그만두다 이렇게 할 때 그 목적어 자리인데 to 부정사 안 쓰고 ing를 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쉽게는 그냥 동사, 그러니까 뭐 stop, 그 다음에 quit, 뭐 postpone, enjoy, avoid 다음에 ing 이렇게 하는데 그거를 여러분들한테 원리를 차근차근 설명해 가면서, 그죠? 하나씩 하나씩 뜻도 지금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들한테 이해를 좀 도우려고 해요. 자, 계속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또 고려하다라는 뜻, consider, 그죠? consider 하면은 consider ing, 뭐뭐 하는 것을 고려하다, 그죠? 뭐 moving to another apartment, 다른 apartment로 이사 가는 것을 고려하다, 뭐 이런 식으로. 아까 연기하다 뭐 이런 식으로 약간 이야기를 했는데요. 연기하다는 세 가지 동사가 있죠. 이거 전부 다 ing를 목적으로 가집니다. Put off, 연기하다. 그 다음에 postpone 또는 뭐 delay 이런 것들, 그죠? 이런 것들이 ing를 가지고 그 다음에 뭐 cannot help도 뭐뭐 하지 않을 수 없다 이렇게 할 때 cannot help ing, 그죠? 인정하다 admit ing, 충고하다 advise ing. 근데 우리가 이제 뭐뭐 하는 것을 충고하다 이렇게 하면 advise ing 이런 식으로 하는데 우리가 같은 이 동사를 가지고 다른 식으로도 표현이 가능하답니다. 예를 들어 누가 뭐뭐 하도록 충고해. 나는 그가 담배를 줄이도록, 담배를 끊도록 충고하다. 이러면 I advised. 그 다음에 목적어를 쓰고 him, 그 다음에 to quit smoking 이렇게 해서 advise 목적어 다음에 to 부정사 나오는 이러한 구문 형식도 5형식 시간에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advise 다음에 ing를 쓰는 거는 이번 시간에 배우고 단어가 워낙 이제 어떤 형식에 딱 맞춰서 쓰는 그런 경우도 있지만은, 그죠? 번갈아 가면서 교차되어서 쓰는 경우도 있으니까 중요한 것들은 제가 생각나는 대로 이렇게 정리를 해 놓습니다. 그래서 case by case로 아, 목적어가 advise 같은 경우에는 뭐뭐 하는 것을 충고하다 이러면 advise ing. 근데 누가 뭐뭐 하도록 충고하다 이러면은 이건 advise 목적어 to 부정사 이런 식으로 쓰면은 되겠습니다. 해석 따라가면은 그거대로 구문을 말씀을 드리는 대로 이렇게 사용을 하면은 될 것 같아요. 뭐 keep ing 이건 뭐죠? keep ing 하면은 이것도 마찬가지. keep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형용사 이러면 목적어가 뭐뭐 한 채로 두다. 예를 들어서 I kept the door open 이러면 오형식이거든요. 목적어를 뭐뭐한 채로 문이 열려진 채로 the door이 문이 열려진 채로 두다 이러면은 뭐뭐 한 채로 이렇게 할 때는 오형식으로 갑니다. 근데 우리가 keep 다음에 ing, 단순히 keep 다음에 ing, keep 다음에 ing 이렇게 외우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해석을 해보면 계속 뭐뭐 하다, 그죠? Keep doing it. 예를 들어서 I keep doing it. 나는 그것을 계속 뭐뭐 하다 이런 식으로 계속 ing, 계속 뭐뭐 하다 이럴 때는 바로 keep ing 이런 식으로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계적으로 뭐 뭐뭐 ing, 뭐 동사 다음에 ing 이런 식으로 외우시지만 마시고 그 다음에 이제 이런 표현을 할 때는 아, 이렇게 바꿔서 하면 되는 것이구나. 그죠? 뭐 discuss 같은 경우에는 또 중요한 이유가 있죠. 왜냐하면 discuss 같은 경우에는 사람들이 discuss about 이런 식으로 자꾸 쓰려고 해요. 근데 뭐뭐에 대해서 이제 토론하다 이런 뜻으로 되니까 자꾸 about을 쓰고 싶어 하는 것 같아요. discuss about은 절대로 안 됩니다. 틀린 표현이에요. 얘는 타동사기 때문에 뭐뭐에 대해서 토론하다 또는 뭐뭐를 토론하다 이런 식으로 바꾸고 싶으면 무조건 discuss 다음에 ing 동명사를 목적으로 이렇게 취해야 되는 것입니다.
언급하다를 마지막으로 한번 해볼게요. mention 다음에 mention. 그래서 언급하다, 무엇을 언급하다 이렇게 할 때 mention 다음에 ing 이런 식으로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이 동사들이 지금 리스트가 돼 있는 것들은요, 지금 뭐뭐를 뭐뭐하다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할 때 쓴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to 부정사는 절대로 가질 수가 없고요. 이런 단어들이, 이런 동사들이 타동사이기 때문에 명사는 목적어로 가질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I enjoy 다음에 ing 쓴다고 그랬는데 I enjoy 뭐 eating chocolate 이렇게 할 때 동명사 말고 I enjoy 뭐 그냥 chocolate 이런 식으로, 그죠? 그냥 이런 식으로 뭐 명사를 목적어로 가지는 거는 너무나 당연한 거예요. 그죠? 근데 이제 to 부정사는 안 되고 또는 뭐 이제 that절을 목적어로 우리가 명사절 이런 명사적 성질 목적어 자리가 뭐 무슨 자리? 명사적 자리다. 그래서 명사적인 자리다 보니까 that절을 목적어로 가지는 그런 것들도 있어요. 이 지금 리스트들 중에. 그러니까 무조건 ing 이렇게 해놓고 왜 ing 안 나와요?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된다는 말씀입니다. 해석을 해보고 뭐뭐 하는 것을 이제 뭐뭐 하다 이런 식으로 할 때. 근데 이제 명사절 시간에 that절을 이렇게 목적어로 가지는 것들이 지금 여기 보이는 것들하고 교차되는 것들이 있거든요. 예를 들어 mention, 그 다음에 뭐 advise 이런 것들은 뒤에 that절을 목적어로 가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처음부터 누누이 말씀을 드리지만은 case by case로 이게 단어가 단어의 쓰임을 공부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case by case로 외워주시고 생각나면 그거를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예문을 통해서 여러분들하고 저하고 작문 또는 뭐 speaking 이런 식으로 응용이 될 수 있도록 같이 한번 연습을 해 보실게요. 먼저 제가 한국말로 이렇게 해석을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면 그거를 여러분들이 이제 저만 보시고 이제 작문 연습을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우리는 즐겼어. 그들을 방문한 것을 즐겼습니다. 자, 그들을 방문하다 이러면은 visit them 이렇게 하면 그들을 방문하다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즐겼다 이러면 we 어떻게 enjoyed. 자, 그러면은 요거를 다 합쳐 보십니다. 우리는 즐겼다. We enjoyed. 그 다음에 그들을 방문한 것을 visit 어떻게 them 하면 될까요? 아니죠. Visiting them 이렇게 해줘야 되겠죠. 왜? enjoy 다음에 ing를 이렇게 써줘야 되니까. 그 다음에 나는 고려할게요. 미래적인 의미입니다. 고려하겠습니다. 당신과 함께 머무르는 것을, 머무르다, 뭐 산다라는 그런 느낌도 있을 수 있고요. 머무르다. 그래서 I will consider, 나는 고려할 것입니다. 뭐 당신과 함께 머무르다. 머무르다 하면은 이제 stay를 썼습니다. 그래서 stay 당신과 함께 with you. 그거를 이제 그 자리에 어디 자리에 consider 다음에 넣으면 그냥 넣을까요?
Consider 다음에 stay with you 넣으면 되겠어요? 아니죠. Stay with you는 앞에서 배웠다면 기억나겠죠? 그 동사적인 성질입니다. Stay부터 시작하니까 동사구입니다. 그러면 명사구로 바꿔야지. Consider 다음에 staying with you 이렇게 해야지 이게 명사구로서, 그죠? 이렇게 딱 맞아 들어가게 되겠죠. Consider 다음에 그냥 ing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줘도 이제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나는 예상하지 못했어요. 그 요리를 해야 된다라는 것을 예상하지 못했어요. 내 스스로. 자, 요거를 한국말로 쭉쭉 순서대로 하면은 나는 예상하지 못했어요. 그 요리를 내 혼자 해야 한다라는 것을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자, 예상하지 못했다. 나는 어떻게? I 예상하지 못했다. 예상하다가 뭡니까? Anticipate. 그래서 I didn't 그 다음에 anticipate. 자, 그 요리를 내 혼자 해야 한다. 자, 요 문장이 조금 길지만 그 요리를 내 혼자 해야 한다. 그 해야 한다니까 have to do 그 요리를 the cooking 내 혼자 myself. 자, 그 요리를 내 혼자 해야 한다. 어떻게 같이 한번 해보실까요? Have to do 그 다음에 the cooking myself. Have to do the cooking myself. 이게 그 요리를 내 혼자 해야 된다. 그 다음에 그 앞에 이미 이야기했었던 부분, 나는 예상하지 못했다. 그러면 이걸 다 합치면은 어떻게, 여기서 포인트는 동사적인 성질을 우리가 명사적인 성질로 바꿔서 넣어야 됩니다. 왜? anticipate 다음에 ing. 그래서 I 예상하지 못했다. Didn't anticipate 그 요리를 내 스스로 해야 된다라는 것을 having to do the cooking myself. I didn't anticipate having to do the cooking myself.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되겠죠. 그 다음에 나는 참을 수 없어요. 참을 수 없다라는 말을 stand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그래서 나는 참을 수 없어요. 긴 줄에서 기다리는 것을 참을 수가 없어요. 자, 긴 줄에서 기다리다라는 표현은 wait in long lines. 그래서 wait in long lines 이러면 긴 줄에서 기다리다. 자, 그렇게 됐고 그 다음 앞에 표현은 나는 참을 수가 없어요. 그럼 참을 수 없다 이러면 I, 자, 뭡니까? 할 수 있다 없다. I can't stand. 그 다음 stand 다음에 ing를 쓰거든요. 그래서 wait in long lines 하시면 안 되고 waiting in long lines. 자, 같이 한번 묶어 보십니다. 그럼 I can't stand waiting in long lines. 다시 한번 I can't stand waiting in long lines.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I can't stand waiting in long lines. 자, 그 다음에 그는 달콤한 것을 먹는 것을 회피해요. 그럼 달콤한 것을 먹다 이러면 Eating sweets. 그죠? 그래서 달콤한 것을 먹다라는 표현으로 eat, 그 다음에 sweets 이런 식으로 하면은 요거는 달콤한 것을 먹다. 그 다음에 나는 그는 회피했습니다. 피했습니다. He avoided. 그래서 he avoided eating sweets 이러면은 그는 달콤한 것들을 먹는 것을 회피했습니다. 자, 그 다음 마지막 문장. Keep ing 하면은 계속 뭐뭐 하다 이런 뜻이라고 그랬죠. 그 다음에 희망합니다. 그가 올 것을, 그가 미래에 올 것을. 그래서 희망하다, 그가 미래에 올 것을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면은 요거는 hope that he will come 이러면 그가 올 것을 희망합니다. 이런 표현입니다. 그때 that을 생략하고 hope he will come 이렇게 해줘도 되겠고요. 그래서 그러면은 이제 나는 계속 희망합니다. 이렇게 해서 keep, I keep 다음에 요거를 넣으면 그가 계속 올 것을 희망하는, 계속 희망합니다. 그가 미래에 올 것을 계속 희망합니다. 이러면 I keep 다음에 ing, hoping 그 다음에 he will come 이러면 나는 그가 올 것을 계속 희망합니다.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겠습니다.